여러분 안녕하세요. 에, 바쁜 와중에도 잠시 짬을 내어 우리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능한 중견 교사가 교단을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인간도 어쩔 수 없는 욕구를 가진 동물이라 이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동물과 다른 점은 인간은 이러한 욕구를 이성적 판단에 의해 적절히 통제하여 사회가 용납하는 방식으로 충족시킵니다. 메슬로우라는 사람은 이러한 인간의 욕구를 차원에 따라서 다섯 단계로 구분하였습니다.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애정과 소속의 욕구, 존경의 욕구, 자아 실현의 욕구로 구분하였습니다. 생리적 욕구는 가장 원초적인 욕구로서 인간의 생존을 위해 필요한 의식주를 해결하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고자 하는 것이 안전의 욕구이며, 누군가를 사랑하여 애정을 나누며 가정을 비롯한 어떤 집단에 소속되고자 하는 욕구가 애정과 소속의 욕구입니다. 이런 욕구의 충족이 이루어지면 보다 고차원의 욕구를 가지게 되는데, 존경의 욕구와 자아실현의 욕구가 그것입니다. 먹고 살만해진 사람이 봉사활동을 하거나 불우이웃돕기를 실천하여 주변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받고자 하는 욕구를 존경의 욕구라고 합니다. 최종 단계인 자아실현의 욕구는 자기의 꿈을 펼치는 단계로서 누구나가 추구하는 욕구입니다. 모든 사람이 원초적 욕구의 해소뿐만 아니라 자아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직업 선택 시에도 이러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직종을 선호합니다. 최종적으로 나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직업을 탐색하고 거기에 소속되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하게 되지요. 교직을 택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아실현이 가능한 직업이라 생각하고 젊음을 바쳐 교육에 헌신하고자 교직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런 꿈을 가지고 젊음과 열정을 불태우던 중견 교사들이 교직을 떠나고 있습니다.
넘치는 열정과 수많은 노하우를 가진 중견 교사가 교단을 떠나는 것은 교육계의 매우 큰 손실인데도 교육계는 이들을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이들이 떠나기를 종용하는 것 같습니다. 명예퇴직이란 제도를 만들어 중견교사가 교직을 떠나면 한 계급 높여 교감 칭호를 주며 거기에다가 명퇴수당까지 붙여줍니다. 참고로 저처럼 평교사로 정년퇴직을 하면 한 계급 높여주지를 않습니다. 평생을 교직에 헌신하고 정년을 마치면 불명예퇴직이라는 말입니까? 오랜 기간을 교직에 몸담아오던 중견교사가 학교 생활에서 어려움을 맞이할 때면 서슴없이 명퇴카드를 만지작거립니다. 중견교사가 맞이하는 어려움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변화된 교육 환경을 들 수 있습니다. 사회가 급성장하면서 교사들의 사회 경제적 지위는 상대적으로 하락하였고 그 결과 교사에 대한 사회적 존경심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경제력이나 학식면에서 교사를 능가하는 학부모들이 많아졌고 그 결과 그들이 교사를 대하는 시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런 가정에서 자란 학생들 역시 부모의 영향을 받아서 교사를 존경하지 않습니다. 학생과 학부모들이 교사를 얕잡아보고 무시하는 경향이 두드러졌습니다. 교사의 교육적 판단에 의한 행위에 대해서조차 불만을 품고 따져듭니다. 생명처럼 떠받들던 자신에 대한 존경과 명예가 실추되어도 그러한 횡포에 맞서 교사를 지켜주는 관리자는 드뭅니다. 문제가 생기면 조용히 해결할 것을 강요하는데 대부분 교사의 굴복을 강권합니다. 그런 일이 잦아질수록 교사의 자존감은 위축되고 학생이나 학부모의 입김은 세집니다. 교단에서 존경의 욕구를 실현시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교사는 불명예스러운 생활을 고집하기보다는 명퇴를 고려합니다.
교사의 불합리한 승진제도도 교단을 떠나는 이유 중의 하나입니다. 교감이나 교장이 되려면 세 가지를 잃는다고 합니다. 건강을 잃고, 친구를 잃고, 시간을 잃습니다. 흔히 교감 승진을 포기한 선생님이 자칭 교포라 칭합니다. 누구나 교직에 입문할 때는 승진을 염두에 두지만 시간이 갈수록 포기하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교감으로 승진하기 위해서는 수년간 부장을 거쳐야 하는데 요즘의 새내기 교사들은 대부분 승진에 관심이 없습니다. 중견 교사들도 교감 승진을 포기하고 나면 한사코 부장 자리를 거부합니다. 부장뿐만 아니라 담임조차도 거부하여 새 학기가 되면 교장, 교감의 머리가 아픕니다. 평교사가 교감이 되는 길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학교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남들이 꺼리는 부장은 도맡아 하여 근무 평정을 잘 받아서 점수를 쌓는 일입니다. 벅찬 업무 때문에 건강을 해치게 되고 교장으로부터 근무 평정을 잘 받기 위해서 교장의 지시를 따르다 보니 교사들의 원성을 사야 하고 항상 학교 일에 신경을 쓰다 보니 사생활이 없어집니다. 건강을 잃고 친구를 잃고 시간을 잃는 험난한 과정을 거쳐 교감이 됩니다. 좀 더 효율적으로 교감이 되는 길도 있습니다. 교육 전문직, 즉 장학사가 되는 것입니다. 교육청에는 교육감 밑에서 교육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할 관리가 필요한데 이들이 바로 장학사입니다. 이들은 주로 시험을 통해서 선발됩니다. 해마다 과별로 장학사 수를 배정하여 공개 경쟁 시험을 통해서 선발합니다. 장학사로 선발되면 교단을 떠나 교육청에서 근무하는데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일선 학교의 교감으로 배치됩니다. 비교적 쉽게 승진할 수 있는 제도이긴 하나 선발 인원이 제한되다 보니 장학사가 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더욱이 교육감을 주민 직선으로 선출하다 보니 장학사들은 다분히 정치적 성향을 띌 수도 있습니다. 교육감 선거에서 공이 많은 사람을 좋은 자리에 배치하는 것은 당연하겠죠.
아무튼 스스로 능력 있는 교사라고 믿고 있던 사람이 승진해서 탈락되면 심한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학교 생활에서 존경의 욕구가 상실되고 자아실현의 욕구마저 충족시키지 못한다는 판단이 서면은 교단이 시려지고 명퇴를 고려하게 되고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점점 결심을 굳혀갑니다. 학교 생활에 흥미를 잃은 중견교사는 가급적이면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죠. 교장, 교감의 입장에서는 그러한 중견교사를 다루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죠. 학교는 다른 조직보다 훨씬 이완된 조직이라 태만한 교사를 제재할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단지 명퇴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죠. 교장, 교감 입장에서는 그 자리를 새내기 교사나 기간제 교사로 충당하면 훨씬 다루기 쉽고 효율적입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어린 아이가 죽을 때보다 노인이 죽으면 훨씬 슬퍼한다고 합니다. 노인은 오랜 삶을 살면서 많은 경험을 한 유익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한창 능력을 발휘할 중견교사가 의욕을 잃고 교단을 떠나는 것은 매우 큰 손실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이들이 교직을 떠나지 않는 방법은 없을까요? 세 가지를 이뤄야만 가능한 교사의 승진제도를 바꾸면 어떨까요? 과도한 경쟁을 막고 모든 교사가 승진에 구애받지 않고 교육에 전념할 수 있도록 교장을 퇴직 교사 중에서 발굴하여 임명하는 것은 어떨까요? 교사로 재직 중에는 교사들이 교장, 교감 눈치 보지 않고 가르치는 일에만 열중하고 퇴직하고 나면은 그 평판을 자산으로 교장에 발탁되는 제도 말입니다. 그리고 교직을 떠나더라도 풍부한 교직 경험을 공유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판검사는 퇴직 후에 변호사 개업을 하고 세무공무원은 세무사 개업을 하는데 왜 교사들은 재능을 썩혀야만 합니까? 사교육시장, 즉 학원 운영을 이들 퇴직교사들에게만 허용하여 사교육 정상화를 꾀하면 어떤가요?
젊음을 바쳐 교육에 헌신해온 교사들이 이 사회의 존경의 대상이 되고 교사들도 생이 다할 때까지 자신의 자아 실현을 위해 한층 노력할 때 우리나라는 교육 강국이 될 것입니다. 교사들에게 존경의 욕구와 자아 실현의 욕구가 실현될 수 있는 기회가 보장될 때 교육이 바로 섭니다. 교육이 바로 서야 정치가 바로 서고 경제가 건전해집니다. 그 선봉에 교육자가 있어야 합니다. 급변하는 교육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교육의 길을 가고 있는 선생님들을 이 퇴직교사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선생님들 조금만 힘내십시오. 오늘은 유능한 중견교사가 교단을 떠나는 이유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저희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